인사할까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당신을 축복합니다. 당신은 축복의 통로입니다. 나도 축복의 통로입니다. 자기 이름 밝히시고요. 시작. 당신도 축복의 통로입니다. 아멘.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16장 21절 한 절의 말씀으로 주어진 기회를 내 것으로, 이러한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2021년도 3월 3일자 기회를 잡아야 합니다 라는 글에서 발췌했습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많은 기회가 온다고 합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그 기회를 잡지 못하고 그냥 지나쳐 버리지요. 그때 잡았어야 하는데 라고 때늦은 후회를 하긴 하지만 한 번 지나간 기회는 다시 오지 않습니다. 기회란 결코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기회는 야생화라고 합니다. 당신이 지나온 길목 곳곳에 피어있는 야생화, 너무도 흔하고 보잘것없어서 그냥 지나친 것이 바로 성공의 기회였다는 것입니다. 기회는 아무런 예고 없이 우연히 나타나서 우리의 삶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하지요. 다시 말해서 기회는 바로 옆에 있는 것이지요. 그러나 기회란 손으로 뻗으면 닿을 수 있는 곳이 있지만 누구나 그 기회를 찾는 것이 아니겠지요. 일단은 그 기회를 잡아볼 수 있는 통찰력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는 그 기회를 자신의 것으로 만들 수 있는 전문 지식과 결단력, 창의력, 또 풍부한 경험이 필요하지요. 그래서 기회는 준비된 자만이 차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프랑스의 대문호 발자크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기회의 여신은 항상 베일을 쓰고 있어서 진짜 모습을 보기 어렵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로마 신화에서 기회의 신은 바로 카이로스라고 부르는데 양손에 칼과 저울을 들고 있습니다. 기회가 왔을 때에 저울질을 잘하고 칼처럼 즉시 판단하여 단번에 잡으라는 의미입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하늘에서 내려주시는 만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너무나 많이 들어왔기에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러버린 경우가 있지만, 그러나 이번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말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는 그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기회를 잡고 그것이 나에게 기회가 되어서 나에게 복이 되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매일매일 40년 동안, 근데 사실 매일매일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6일째까지는 첫날부터 여섯째 날까지는 만나 내리셨고, 여섯째 날 두 갑절에 만나 내리셨고 안식일은 내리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명백히 말하면 매일매일은 내리지 않았지만 그러나 일주일의 양식은 다 내렸다는 거죠. 40년 동안 빠짐없이 맛있는 만나를 내려주셔서 절구에 찧어 먹기도 하고 기름에 튀겨 먹기도 하고 삶아 먹기도 합니다. 또 갈아서 생으로 그냥 먹기도 하고 볶아서 먹기도 했지만 그 어떤 방식으로 먹든지 간에 상관없이 그 만나를 먹은 사람은 배탈이 나거나 아프거나 또 배고프거나 그런 적이 전혀 없습니다. 세상의 그 어떤 음식보다도 최고의 영양가 높은 그러한 음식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밥을 먹고도 약을 복용하듯이 영양제를 먹듯이 보약을 먹는 그런 가운데 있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단 한 가지 이 만나만 먹었어도 메추라기만 먹었어도 그들은 전혀 영양가에 문제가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그 어떤 사람도 영양실조에 걸렸다고 하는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만나를 얻기 위해서 수고의 대가를 치르지 않았습니다. 단지 할 수 있는 것은 매일 아침 일찍 정해진 시간에 정해진 장소에 나가서 이 만나를 거두면 되는 것입니다. 광야로 나가 가족별로 먹을 만큼만 거두면 되는 것이었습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이러한 음식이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렇다면 피 터지게 싸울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매일매일 고생할 필요가 없겠죠. 요즘 물가가 천정부지로 올라가기 때문에 먹고 살기 힘들다고 말합니다. 오늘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천상의 음식이 있었다면 정말 좋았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실제 하나님은 그 옛날 하늘에서 만나를 내려주셨던 것처럼 그들을 불꽃 같은 눈동자로 보호해 주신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도 필요한 일용할 양식을 주고 계시고 또 이제는 하나님께서 그 어떤 사람을 통해서 말씀하지 않고 누구나 들을 수 있는, 누구나 볼 수 있는 하나님의 기록된 말씀을 통해서 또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역사하고 계심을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 지금 내가 무엇이 필요하고 무엇이 부족한지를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신 분입니다. 내가 생각하지 못했고 또 내가 알지 못했던 것을 하나님은 앞서서 일하셨고 또 우리의 인생을 책임져 주심을 우리는 믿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언제나 감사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오늘 본문의 말씀은 아주 짧은 내용입니다.
여기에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포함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 본문을 읽을 때에 갑자기 이 본문이 떠올랐고 이 본문을 가지고 설교를 해야겠다. 그동안은 그냥 스쳐 지나갔던 말씀인데 그날따라서 이 말씀이 제 마음을 감동케 했고 이 말씀을 성도님들과 함께 나눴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면서 묵상하며 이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우리가 아침마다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거두었고 햇볕이 뜨겁게 쬐면 그것이 쓰러졌다라고 한 짧은 말씀입니다. 여기는 세 가지 부분으로 나눠졌습니다. 첫 번째로는 매일 하나님께서 양식을 내려주셨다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 그 양식은 부족함이 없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만나는 정해진 시간에 정해진 장소에 가서 거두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매일 양식을 내려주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 다 같이 다시 한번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21절 말씀 시작. 우리가 아침마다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거두었고 햇볕이 뜨겁게 되면 그것이 쓰러졌더라. 아멘. 오늘 본문에 보면 우리가 아침마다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거두었고 라고 했습니다. 여기 보면 우리가 아침마다입니다. 하나님께서 매일 아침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양식을 공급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40년 동안 살아가는 동안에 농사하지 않았고 또 농사할 수 없는 환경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구름기둥과 불기둥이 움직임에 따라서 장막을 쳤고 거두었으며 이동해야만 했습니다. 왜냐하면 광야는 사람이 살기에 적합하지 않는 곳으로 생명의 위협을 느끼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구름기둥과 불기둥을 통해서 그들의 목숨을 지켜주셨고 먹을 양식까지 공급해 주셨습니다. 과거 애굽의 삶과는 비교할 수 없는 행복한 삶이었습니다. 자유와 평화와 안전이 보장된 삶이었습니다. 매일매일을 걱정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매일매일 정해진 장소에서 그곳에 가면 거두어 드릴 수 있는 그러한 양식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러한 축복을 히브리인, 즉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특별히 허락하신 축복의 삶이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그 양식은 부족함이 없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거두었고 라고 말씀합니다.
5명의 가족이나 10명의 가족이나 2명의 가족이나 그들이 필요한 대로 적당한 양식을 거두면 되는 것이었습니다. 또 오늘 본문에서 주목할 것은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이라고 합니다. 왜 이들은 각 사람의 먹을 만큼만 거두어야 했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정답이 19절에서 20절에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책 19절 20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아무든지 아침까지 그것을 남겨두지 말라 하셨으나 그들이 모세에게 순종하지 아니하고 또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난지라 모세가 그들에게 노하니라. 아멘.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아무든지 아침까지 그것을 남겨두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내일 또 줄 것이니까, 또 모레 또 줄 것이니까 남겨놓을 필요가 없다라고 한 것입니다. 근데 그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 내일 양식까지, 모레 양식까지, 앞으로 양식까지 더 거둬들였다는 것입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되었습니까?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난지라. 가끔 집안에서 냄새가 날 때가 있습니다. 쾌쾌한 냄새가 나고 코를 두를 수 없는 그런 냄새가 나서 보면 어떤 곳에 보면 채소가 썩어서 냄새가 날 때도 있습니다. 때로는 고구마가 썩을 때도 있고요. 어쩔 때는 감자가 썩을 때도 있고 양파가 썩을 때도 있습니다. 이처럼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나면 견딜 수가 없는 거죠. 어제 남겨놓은 것이 이제는 모두 다 헛수고인 것을 그들은 경험을 통해서 알게 된 것입니다. 그럼 왜 하나님은 매일매일 먹을 만큼만 거두라고 하셨을까? 매일 수고롭게 양식을 내려주신 것일까요? 그것은 첫 번째로 광야는 뜨거운 태양이 내리쬐는 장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쉽게 음식이 상할 수밖에 없습니다. 냉장고가 있는 것도 아니고 저온창고가 있는 것도 아닙니다. 만약 냉장고나 저온창고가 있다 한들 전기는 어디서 끌어올 것입니까? 또 그것을 어떻게 옮길 것입니까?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심을 알려주기 위해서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탈출시켜 광야로 이끄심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시고 아끼신지를 매일매일 체험하도록 만드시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6장 31절에서 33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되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염려하지 말라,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사실 우리의 근심은 여기 있지 않습니까? 직장 생활하는 것도, 또 가정에서도, 또는 생활할 때도, 우리 생업에서도 매일 무엇을 먹을까 고민합니다. 무엇을 마실까 고민합니다. 무엇을 입을까 고민합니다. 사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이것은 사실 고민될 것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저를 비롯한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고민합니다. 그래서 내일을 걱정하고 모레를 걱정하고 앞으로 걱정해서 더 거둬들이려고 욕심을 부리고 있는 것 아닙니까? 우리가 구할 것은 매일매일 양식의 걱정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 나라와 그의 뜻을 구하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이 세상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난 일에 열심을 보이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일에 최선을 다하라. 그러면 모든 것을 내가 책임져 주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빌립보서 4장 4절에서 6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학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여기 말씀에도 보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하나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은 염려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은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은 생각의 차원이 다릅니다. 눈에 보이는 육신의 것이 아니라 영원한 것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과연 우리는 어디에 소망을 두고 살아갑니까? 우리는 어디에 목적을 두고 살아갑니까? 우리는 과연 하나님을 신뢰하고 살아갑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걱정과 근심과 염려 속에서 매일매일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오늘 우리의 삶에 적극적으로 개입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각 개인의 형편을 잘 알고 계신 분입니다. 지금 내가 많은 재물을 소유하지 못했습니다. 으리으리한 집을 소유하지 못했고 또 잘나가지 못한 것 같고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못 사는 것만 같습니다. 정말 그럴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얼마나 행복한 사람인지 모릅니다. 먼저 예수님 덕분에 우리는 영원한 죽음에서 구원을 받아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그러한 특권을 얻게 되었습니다.
또한 우리 각자에게 필요한 것들을 적당하게 주십니다. 여러분, 지금 예배 드리면서 여러분 혹시 여러분의 집안에서 몇억 원 있는 통장을 어느 농 밑에다 넣어놓고 왔습니까? 또 수십억 원의 돈을 가지고 그 통장을 어디다 감춰놓고 왔습니까? 혹시 이런 분이 있습니까? 20억 원 넘는 성도 있습니까? 아마 그랬다면 아마 예배 나오지 않았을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걱정됐어. 도둑이 훔쳐갈까 봐서. 근데 우리 집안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 봉지산에도 가봐도 그렇고 척산에 가봐도 그렇고 봉동에 가봐도 그렇고 재산리 어디 가봐도 다 문 열어놓고 다니는 분이 많습니다. 도둑이 와서 훔쳐가면 어떻게 하려고 문을 활짝 열어놓고 그렇게 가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재산이 많지 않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만약 그랬다면 우리는 오늘 걱정 아니라 예배를 제대로 드리지 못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만약 1년치 양식을 주셨다고 한번 가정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들은 장막을 옮길 때마다 그 무거운 양식을 짊어져야 했고 또 그 양식을 보관할 냉장고도 없이 전전긍긍했을 것입니다. 만약 냉장고나 저온창고가 있다 할지라도 그 전기는 어디서 끌어올 것입니까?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상할 수밖에 없는 환경 속에서 그들에게 음식이 상하지 않도록 최적의 음식을 먹을 수 있도록 그들에게 매일 만나를 내려주었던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음식이 상하지 않게 보관에 염려 없도록 매일매일 보관에 그렇게 하나님께서 만나를 내려주셨는데 그들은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과거 우리 삶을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어떻게 여러분의 자녀를 양육했습니까? 돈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그리고 부자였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때그때 필요한 물질을 주셨습니다. 또 건강을 주셨고 큰 병원 신세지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살게 하셨다는 겁니다. 요즘 종합병원 응급실만 가도 어마어마한 병원비를 감당할 수 없습니다. 특별히 우리나라는 의료복지가 잘 되어 있습니다. 의료보험제도가 잘 되어서 또 그 혜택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에 살고 있는 사람도 수술을 하려고 하면 우리나라에서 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는 만약 정해진 날짜에 가게 되면 그날 수술하고 그날 진료를 받고 옵니다. 근데 말씀을 들어보면 미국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첫날 가면 의사 선생님 만날까 말까 한다고 합니다. 또 만나면 그날 만나고 며칠 날 뒤에 오라고 합니다. 또 그날 가면 진료 잠깐 하고 또 완전히 치료해 주지 않고 또 다음에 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 오히려 비행기를 타고 우리나라에 와서 수술을 하고 돌아가는 것이 훨씬 돈도 적게 들고 시간도 짧게 든다고 말합니다.
사실 이런 자유와 평화가 있고 또 의료복지가 잘 되어 있는 이 나라에 살고 있다는 것 얼마나 감사합니까? 근데 우리는 얼마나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살고 있습니까? 무엇이 없다, 무엇이 필요하다 하면서 불평불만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감사를 회복해야 할 줄 믿습니다. 욕심부리지 말고 감사할 줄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만나는 정해진 시간에 정해진 장소에 가야 거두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햇볕이 뜨겁게 쬐면 그것이 쓰러졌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매일 아침 일찍 하나님께서 만나를 내려주셨습니다. 그런데 주목할 것은 그 양식이 하루 종일 있는 것이 아니라 정해진 시간에 정해진 장소에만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실 저는 이 내용을, 이 본문 방금 햇볕이 뜨겁게 쬐면 그것이 쓰러졌다라고 한 것이 제 마음에 감동이 되었습니다. 양식을 얻기 원한다면 매일매일 정해진 장소와 정해진 시간 내에 거두어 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모든 사람들에게 양식을 거둘 수 있는 기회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믿음 없는 사람은 그 양식을 거두지 못했습니다. 그 양식을 맛볼 수 없었습니다. 또한 이 양식은 오직 출애굽하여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향하는 그 발걸음을 옮기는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함께한 잡족들에게만 거둘 수 있는 특권이 주어졌다는 겁니다. 이 만나는 오늘 우리가 읽는 하나님의 말씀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살 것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사실 이 하나님의 말씀은 아무나 들을 수 있는 그런 말씀이 아닙니다. 기록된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된 그 글로 읽을 수 있었다는 것은 바로 믿음의 사람들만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 말씀을 귀하게 여깁니까? 너무나 하찮게 여깁니다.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 만나를 먹으면서 나중에 이 하찮은 음식이라고 폄하했던 것처럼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너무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하찮게 여깁니다. 아예 듣지도 않으려고 합니다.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도 싫어합니다. 또 성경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예 덮어놓고 들여다보려고 하지 않습니다. 드라마는 몇 시간씩 보면서, 영화는 몇 시간씩 보면서, 운동은 몇 시간씩 하면서도 불구하고 내가 좋아하는 것은 그렇게 찾아서 함에도 불구하고 정작 하나님의 말씀은 읽지 않고 관심도 주지 않는 그리스도인이 너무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시편 119편 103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의 말씀에 마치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달니이다 라고 다윗은 고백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다윗의 삶이 평탄한 삶이었습니까? 너무나 어려운 삶이었습니까? 매일매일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녀야 했습니다. 언제 죽을지 모르고 언제 잡힐지 모르는 그런 가운데 있었습니다. 따뜻한 이불 덮고 살지 못했습니다. 찬 이슬 가운데 그렇게 밤을 설치할 때가 있습니다. 자다가도 벌떡벌떡 일어나서 주위를 살펴야 할 때도 많았습니다. 무려 3,000명이나 되는 그 군사들을 이끌고 다니는 이 사울왕이 다윗을 죽이려고 쫓아다니니 그 마음이 편하겠습니까? 만약 여러분, 제가 칼을 들고 밤마다 여러분들 대문 앞에서 방문을 막 두들기면서 나오라고 안 그러면 죽이겠다고 한다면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마 불안해서 살 수 없을 것입니다. 나 이 교회 못 다녀요 라고 하면 다른 교회 다닐 것입니다. 다윗은 그랬다는 겁니다. 다윗은 너무나도 힘든 그런 가운데 있었지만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너무나도 귀하게 여겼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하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녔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주의 말씀에 마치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단다 라고 했습니다. 꿀보다도 더 달다고 고백할 수 있었던 것은 그만큼 그가 말씀을 의지하고 살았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말씀을 어떻게 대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귀하게 여기고 있습니까? 말씀을 받을 수 있는 그 기회를 놓치지 마시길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이 성경책 귀하게 여기시기 바랍니다. 책으로 된, 종이로 된 그 글을 볼 수 있는 기회가 많지 않습니다. 눈이 어두워지면 볼 수 없습니다. 또 요즘 인터넷으로 해서 과학이 발달해서 핸드폰에도 다 됩니다. 근데 핸드폰도 전원이 차단이 되면, 전원이 떨어지면 어떻게 하냐? 볼 수가 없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또 인터넷이 되지 않으면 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 말씀을 볼 수 있을 때 열심히 보고 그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을 내 것으로 만들 수 있어야 됩니다. 이제 말씀을 맺기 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첫 번째로 하나님은 매일매일 양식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그 양식은 부족함이 없었다는 것이고, 세 번째로 이 만나는 정해진 장소에 정해진 시간에 가야 거둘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들이 말씀을 읽을 수 있을 때, 말씀을 들을 수 있을 때, 예배 드릴 수 있을 때 여러분 기회를 놓치지 말고 하나님 주신 그러한 축복을 받으시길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